안녕하세요. 이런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어, 다름 아닌 이 아이 정말 신기한 아이 비아렌시아, 비아렌시아인데 허, 이래요. 잎장이 정말 색감이 와, 이 파스텔 톤으로 이 아이는 푸른색이 안 나온대요. 이렇게 새로 나온 아이도 약간 보라끼가 있고 주황색인데 약간 솜털이 있어서 보라색으로 보이는 건지 약간 보라끼가 보이고요. 이 아이는 전체적인 색깔이 파스텔로만 나온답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 지금 한 첫 번째 잎장에는 지금 회색이잖아요. 그 다음에는 노란색이에요. 그 다음에는 주황색이에요. 그 밑에는 이제 말라갖고 떨어지는 아이들. 이 아이는요, 어, 야자수처럼 위로 쭉쭉쭉쭉 큰데요. 그러면서 밑에 있는 잎장이 위에 잎장이 나오면 이렇게 밑장, 아래의 밑장은 이렇게 떨어진대요. 지금 현재 제가 건드려 가지고 하나 떨어뜨렸거든요. 요렇게 떨어뜨렸는데 이렇게 위에 잎장이 나오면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말라간답니다. 그래서 야자수 같은 느낌? 그래서 이 아이가 도대체 어떤 얼굴을 보여줄까? 그러면서 그 옆에 이렇게 새꾸가 자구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 아이를 어디다 심어야 될까 싶어가지고 제가 화분을 세 개를 가졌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져왔는데 나중에 뿌리를 뽑아보고 상태를 봐가면서 이 아이 화분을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어떤 모습인지 저는 뿌리 모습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우선 이렇게 제가 준비할 수 있는 아이들은 다 데리고 나왔답니다. 우와, 여기 진다육 사장님네 흙은요, 모래, 마사모래예요. 그래가지고 흙을 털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우와, 쪼물락쪼물락 할까? 뿌리 다칠까봐. <laughs> 처음 보는 애는 뿌리가 어떤 모습인지 모르니까 정말 궁금해요. 조심스러운 거죠. 오! 이 화분에 오래 있었나봐요. 우와. 이야. <laughs> 딸, 저리 안 가? <laughs> 저희 딸내미가 지금 방학이라 갖고 왔는데요. 옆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괴롭혀요. 아, 근데 이 아이 뿌리가 너무 실한데요? 아, 그럼 첫 번째 항아리처럼 생긴 토호분이 맞는 것 같다. 근데 이 뿌리도 건강한 뿌리는 아닌데 또? 이렇게 보니까요. 그죠? 우선 뿌리를 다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이야, 꼭 하월시안 아이들처럼 뿌리를 내는 것 같아요. 으.
어우, 너무 뿌리가 많은데? 나 뿌리 너무 많은 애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떡하지? 오, 저 화분도 좀 작은 듯한 느낌? <laughs> 야, 너 이름이 뭐니? 네 이름 가르쳐주긴 했는데 그래도 너의 정체성은 뭘까? 오, 야, 진짜 특이하게 크네. 벌써 이렇게 두 개가 자랐잖아요. 그죠? <gasps> 아가, 거기다가 물을 부으면 어떡해?
안 보았어.
엄마 영상 찍는 거야 지금?
알아.
아, 근데도 그러고 싶어?
응.
우와, 괴롭히고 싶은 거지 엄마를. 어? 엄마 영상 찍는데. 자, <gasps> 뿌리가 너무 많았어요 이 아이는. 그러면 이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줄까요? 이렇게 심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한테 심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뿌리가 너무 어마무시해가지고 도저히 다른 아이한테는 너무 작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이제 여기에다가 마사토를 좀 넣고요. 마사를 넣고 난 다음에 배수, 이 마사 중립은요, 배수층이에요. 배수층을 좀 만들어주고 그 위에다가 흙을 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아이를 넣을게요. 이 아이 얼굴이 이쪽이 얼굴인데요. 얼굴인데 이 아이는 이렇게 넣을까요? 애기가 보이게 이렇게 해서 너무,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조금 더, 아, 근데 이게 조금 작은 듯한데 좀 깊은 걸 원하는데, 어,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골라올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큰 걸로, 큰 롱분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이걸로 제가 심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카메라 약간 조절하겠습니다. 좀 롱분이라서 카메라를 좀 조절해 갖고 그래갖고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뿌리가 왜 이렇게 실하니 너는? 와, 사장님 진짜 열심히 잘 키우신 것 같다. 그러면 우선 여기 안에 와, 어, 배수층을 좀 만들어 줄게요. 깔망을 깔았으니 배수층 좀 만들어 주고요. 배수층을 좀 많이 넣고 그러고 난 다음에 배합토를 넣을게요. 제가 너무 당황해 가지고 <laughs> 얼굴이 빨개졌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딸내미는 옆에 와서 자꾸 괴롭힙니다. 어쩔까요? 떼찌떼찌 해야 되겠죠? <gasps> 그래, 이렇게 키우자. 이게 나을 것 같아. 여기서 조금 더 넣어가지고 이렇게 키우면 너가 뿌리가 조금 안으로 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와, 또 이렇게 난해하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분갈이 하면서. 그리고 여기에 밑에 자구들이 나와가지고요. 자구들을 살리려고 하니 또 너무 낮을 것 같고요. 또 너무 낮으면 또 본체의 뿌리가 또 다 드러날 것 같아 갖고 좀 고민이 많은 분갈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탕탕탕이로 해서 하고요. 조금 빼가면서 할게요. 아무리 그래도 좀 자구는 보여야 되겠죠. 너무 예쁘게 자구가 두 개가 나란히 크고 있는데 이 아이를 좀 숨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살려가면서 하겠습니다. <gasps> 안에 아직 흙이 많이 들어갈 수 있네요. 와, 이 아이 진짜 너 매력적이다. 너의 정, 아, 정체는 제가 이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검색을 해봐야 되겠어요. 이 아이 그냥 아 그래 멋진 아이야 하고서 그냥 영상을 찍었는데 우와, 너무 멋있다 너. 뿌리도 어쩜 이렇게 실하니? 그래서 마사토로 마무리 할게요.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쑥쑥쑥 좀 마사를 좀 넣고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 둘을 좀 보이게 좀 살려야 되겠죠? 와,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 다음에 한 번 더 가면 이 아이 하나 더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은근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표를 딱 올려놓고. 와, 영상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중간에 카메라를 잡아가지고. 와, 지금 그늘이 너무 많이 져가지고 제가 영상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너무 햇빛이 뜨거운 관계로 <laughs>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처음에 항아리 분에다가 심으려고 했는데요. 뿌리가 너무 튼실하고 또 뿌리가 너무 길기 때문에 굵은 뿌리이기 때문에 자를 수 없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높은 키높이 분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었답니다. 와, 제대로 보일라나요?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laughs> 어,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가요. 저한테는 정말 생소한 비아렌시아, 비아렌시아 다육이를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아이 지나가시다가 발견하시면 꼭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매력적인 아이. 잎장 색깔이 잎장 새로 나오는, 나오는 대로, 그리고 세월이 지나는 대로 색깔이 변하는 아이들, 카멜레온 같은 아이, 정말 멋진 아이 분갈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답니다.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놀러 오실 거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뿅!
뿅.